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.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. 믿음은 보이지 않는 현실입니다. 우리의 시야가 보이는 세상에만 집중하면 현실의 두려움을 이길 수 없습니다. 골리앗이 엘라 골짜기에 등장했을 때 이스라엘 병사들은 두려워 떨었습니다. 어린 다윗 한 사람만 담대하게 골리앗 앞에 섰지요. 이스라엘 병사 중에 다윗보다 더 힘이 있는 사람들은 많았을 테죠. 그러나 그들은 현실에 보이는 두려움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. 세계적 신학자 유진 피터슨은 상상력이 지배당하면 선한 것과 아름다운 것을 볼 수 없게 된다고 말합니다. 믿음이란 현실 너머의 것을 보게 합니다. 골리앗이 크고 거대해 보이지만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모든 문제가 작아집니다. 현실의 문제가 너무 커 보여서 두려워하고 있진 않으세요. 문제보다 더 크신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믿음은 거룩한 상상력이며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보다 더 생생한 현실이며 실체니까요. 아멘.
그사랑교회 고상석 목사님의 믿음은 보이지 않는 현실이다.